오늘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입니다. 내가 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한 행위에 관해 여러분이 이미 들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핍박했고 파괴하려고 했습니다. 나는 내 동족 가운데 나와 나이가 같은 또래의 많은 사람들보다 유대교를 믿는 데 앞장섰으며 내 조상들의 전통에 대해서도 매우 열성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나를 따로 세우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내 안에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때 나는 사람들과 의논하지도 않았고 나보다 먼저 사도가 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곧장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삼 년 뒤 나는 게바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 가운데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는 어느 누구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장담하건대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이것은 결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 후 나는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내 얼굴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은 전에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이 지금은 전에 그가 파괴하려고 하던 그 믿음을 전하고 있다 하는 소문을 듣고 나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어, 사도 바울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자신의 사도권 또 자신이 받은 복음에 대한 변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제 이중 부정문을 쓰죠. 내가 사람에게서 사람에게 말미암은 것들이 아니다라고 말했는데 오늘은 아예 세 번에 걸쳐서 삼중 부정문을 사용하면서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사, 이 사람에 따라 된 것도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도로 부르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셨고 자기가 전한 복음의 내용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라는 이 믿음도 십이 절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받은 것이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계시하다라는 헬라어는 덮여지고 있어서 알 수가 없는 그 내용과 속을 알 수가 없는 것을 보여주심에 따라서 나타내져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즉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는 복음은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내 보여주셨기 때문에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사도권에 대해서 공격을 받고 전한 복음이 공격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은 어떤 공신력 있는 사람에게 배운 적이 없다라고 해서 공격을 받았거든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정식으로 파송받은 적도 없고 훈련받은 적도 없고 베드로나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 사도들처럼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한 것도 아닌데 제가 뭘 알아서 저렇게 복음을 말하고 다니는 게 맞겠냐, 부족하다라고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이 자신의 복음의 출처를 명확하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걸 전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 예수님의 신현을 만나는 장면은 이사야서 육 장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이 어좌회의 가운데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가 경험했던, 우리가 누구를 보낼까 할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하는 그 장면과 굉장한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신현을 감당하는데 예수님의 이 신현 자체가 가져오는 광채로 인해 바로 맹인이 돼버리고 압축, 이 압도당하는 경험을 합니다. 이사야서에서 이사야가 하늘 보좌의 거룩함 때문에 본인의 죄인됨으로 인하여서 엎드려져서 자기의 죄를 고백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이런 영광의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이 존전 앞에서 부르심을 이사야가 받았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이방인의 사도로 자신이 이 만남으로 인해 부르심을 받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이전에 자신의 율법에서 자기가 스스로 깨달은 것도 아니요, 사도들에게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가운데 완전하신 이 복음 자체이신 하나님, 율법 자체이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존전 가운데서 그분을 만남으로써 정리되어져 버린 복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부분을 오늘 본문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십오 절 이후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사도들을 만나지 않았고 자기가 곧장 십 절에 아라비아와 다메섹에서 삼 년을 보냈다라고 말하는 것. 또 십육 절에 개역개정으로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혈육과도 의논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는 먼저 사도가 되었고 예수님과 심지어 함께 살면서 먼저 성령을 받았던 이 예수님의 제자들과도 만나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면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아예 다른 지방에 가서 자기가 거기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것을 말하는 자기가 전한 이 복음은 예수님이 나에게 알려주신 것이다.
내가 만든 것이나 내 혈육들이 나에게 알려준 것이거나 사도들이 말해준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바울이 유일하게 예루살렘과 또 사도들 가운데 교제했던 경험이 십오 회밖에 되지 않는다. 이걸 십팔, 십구 절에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일, 그렇게 말하면서 다시 한번 자기의 복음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이런 바울의 복음과 선교적 삶에 대해서 베드로가 동의하고 있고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인정하고 있다라고 어제 나눴습니다. 자신이 만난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이 바울의 입을 통해 선포되고 있는 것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성령을 따르는 모든 사도들은 사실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예루살렘 공의회 가운데 이걸 말했을 때 그 누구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맞는 것이기 때문이죠. 다만 자신들의 정체성, 이 혈육적 정체성 자체가 유대교의 뿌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본질적으로 있는 불편함이 있었던 것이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을 공신력 있는 회의를 통해 결정하기까지 했었던 것이죠. 그러나 성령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어, 임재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따르는 자들은 여전히 아니 그래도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지 않을까? 온전한 구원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십삼 절, 십삼, 십사 절 또 십오, 십육 절을 보면 바울의 회심 이전과 이후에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십삼, 십사 절을 보면 바울이 내가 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라고 하면서 이전에 자기의 삶을 회상하고 있어요. 바울이 얼마나 유대교에 신실했고 젊은 또래 중에 유, 이 율법에 지키고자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자기의 모습을 말하는데요. 십삼, 십사 절을 보면요. 온통 주어가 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고 내가 그들을 멸하려고 했고 내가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었고 내가 내 조상에 대해서 전통에 대해서 열심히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즉 이 바울의 예전의 삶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온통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배운 대로, 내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겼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 거다 여겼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고 스데반의, 스데반의 순교를 굉장히 옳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이 실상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어찌하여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하실 때 사울은 완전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내가 그토록 핍박하고 잡아들였던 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람들이 이단이나 사이비가 아니었고 내가 그토록 지키고 보호하고 수호하고자 했던 구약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분의 광채와 그분의 음성과 그분의 신현으로 사로잡힌 피조물로서 사울은 창조주를 경험하고 그 만남을 통해 자기가 붙잡고 있던 이 율법의 이 퍼즐들이 완성되어지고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완전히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만난 바울의 고백이 어떻게 바뀝니까? 십오, 십육 절에 보면 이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권 가운데 자기가 속해져 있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세우신 하나님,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의 아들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신 앞에 서면 내 생각, 내 원망, 내 어떤 이해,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은 부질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바울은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기의 어떤 이 급격한 신분의 변화, 생각의 변화, 이 사역의 변화를 사람들로부터 대변하고 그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않아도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었던 것이죠. 마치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내가 직접 그 안 만져보면 나 못 믿겠다라고 말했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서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바울은 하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더 이상 자신의 믿음과 복음을 확인하거나 수정받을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인이 바뀌는 것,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내가 애쓰고 내 노력으로 살아가던 인생에서 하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모태로부터 나를 구별하셨고 이미 창세전에 나를 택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인생은 더 이상 표류하지 않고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입술에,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전히 내가 뭘 어떻게 하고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내가 주도하고 있는 인생으로 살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는 오늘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거하십시다. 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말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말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하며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세례 요한은 이렇게 자신의 사명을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오직 우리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